네, 이번에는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을 끌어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Light Source Affect 켜야죠. 그리고 Exponential Fog는 지우겠습니다. Light Source도 좀 올려서 아까 너무 기울었으니까 올려줬고요. 얘를 좀 키울게요. 앞서 설명한 그 두 fog는 현실적인 대기 효과를 표현했다면 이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은 비현실적이거나 공간을 연출할 때 사용하는 볼륨입니다. 여러분, 저희 초기에 배경 만들 때 trigger box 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 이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옵션들을 조정해서 이 trigger box처럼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가면 무언가가 실행되는, 주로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가면 이 영역에 포토샵 필터 효과처럼 화면 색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플레이로 이쪽이었죠? 아, 이것보다는 작업 view에서 보는 게 낫겠네요. 네, 지금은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 여기 렌즈에서 bloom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켜주시고요. 주로 intensity만 켜줘도 됩니다. 그래서 intensity를 올려주면, 자, 지금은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 zoom in을 해서 딱 들어가면, 네, 갑자기 이 부분이 창이 굉장히 밝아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bloom은 intensity를 조절해서 네온사인처럼 glow, 발광 효과를 더 강조해주는 그런 게 바로 bloom입니다. 이거를 조절하면 네, 더 아예 없어지기도 하고 너무 강해서 눈이 부시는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죠. 이 되돌리기 누르면 네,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Expose. 이 Expose는 노출이에요. 마치 우리가 실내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면 화면이 밝아지거나 아니면 밖에 있다가 실내로 들어오면은 화면이 갑자기 어두워지는 그런 효과입니다. 먼저 이런 것들 다 켜주시고요. 요 세 가지 정도 아시면 됩니다. 이 세 개에서 min brightness는 이 수치가 높아지면 네, 화면이 갑자기 어두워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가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가면 네, 갑자기 어두워지죠? 이런 실내 같은 화면을 구성하고 싶을 때 더 눌려도 돼요. 이거 확 어두워집니다. 디폴트로 돌리고요. 반면에 max brightness는 얘는 수치를 낮춰주면, 먼저 낮추고 가보겠습니다. 들어가면 네, 확 타버리죠. 엄청납니다. 다 타버렸는데 돌려놓고 한 일 정도만 할까요? 일은 너무 약하니까 영 점 오 정도 하겠습니다. 영으로 해야겠네요. 이게 되게 민감합니다, 이런 수치들이. 그래서 좀 조심해서 살살, 아니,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은 그 영역 안에서는 화면 색감을 다르게 바꿔준다는 거. 그리고 이 노출은 엔진 내에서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게임이 밝으면 좀 어둡게 이렇게 감마값을 조절해 주는데, 요거를 우리 마음대로 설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때 이 감마를 좀 고정하고 싶다나 그런 현상이 안 생기면 좋겠다 싶을 때는 이 수치들을 둘 다 일로 바꿔버리면 돼요. 얘도 일, 얘도 일 해버리면 이제 아무리 움직여도 밝아지거나 어두워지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돌려놓을 거고요. 이번에는 렌즈 flare를 보겠습니다. Expose는 다시 닫아주고, 이 렌즈 flare는 햇빛이 있어야겠죠? 이 햇빛이 있을 때 Intensity 딱 키면 네, 이렇게 햇빛에서 빛의 입자라고 해야 되나요? 빛의 입자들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broken size, 이거는 입자의 크기겠죠. 한 오, 육, 칠? 한 십 정도 줄까요? 한 팔 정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빛의 입자가 표현되는 거. 그리고 여기 Depth of Field는 우리 화면이 이제 실제 카메라에서 내가 이 나무에 초점을 맞추면 뒤쪽에 다 blur가 적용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거를 임의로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focal distance를 체크를 켜주면은 얼마부터 이 blur를 적용할 것인가 나오는데, 네, 일로 했더니 다 날라갔죠. 이 단위는 미터 단위를 써서 이 해당 수치 나로부터 일 미터부터 아예 영이면 없는 건데 영이면 없죠. 근데 수치가 적용되면 그 부분부터 blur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수치를 이렇게 올려주면 한 오 정도 줄까요? 이십오 정도? 오십 주겠습니다. 네, 오십 줬더니 이 부분은 좀 blur가 안 생긴데 뒷부분은 많이 blur가 생겼죠. 그리고 여기 Depth Blur Radius는 blur의 번짐 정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lor Grading. Color Grading에서는 여기 글로벌에 이 부분을 잘 봐두셔야 돼요. Saturation을 딱 켜고 여기를 확장시킨 다음에 이 센터에 점이 있죠? 얘를 움직이면 네, 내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색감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녹색을 강조하거나 뭐 레드 계열을 강조하거나 이렇게 돌려보면서 내가 원하는 영상의 느낌이 있으면 그걸 쓰시면 됩니다. 약간 흑백이네요. 그리고 Contrast 체크 켜고 네, 전반적으로 이렇게 파란 기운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또 연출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감마, 이거를 말로, 이 색감의 변화를 말로 표현하기는 좀 애매한데 이렇게 느낌으로 작업을 하면서 여러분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color grading이라는 것도 써봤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먼저 ambient occlusion, 요거는 물체 간에 가까이 있는 물체 간에 빛이 차단되면서 어두워진 효과인데, 요 뒤쪽을 볼까요? 네, 여기 렌즈 flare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나오면은 사라지고 들어오면 형성되고, 일단 intensity는 조절해보면 네, 그림자, 이 빛이 차단돼서 그림자가 생기던 게 줄어들거나 더 심해지거나 이렇게 조절할 수 있죠. 그리고 radius는 범위죠. 적용 범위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지금 너무 없어서 잘 안 생기는데 네, 이렇게 얼마나 영역을 늘릴 건지 조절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global illumination, 이 global illumination은 난반사입니다. 그래서 빛이 이 바닥이나 다른 물체에 부딪혀서 어두운 부분에 들어갔을 때 그거를 표현해 주는 거죠. 그래서 색깔, 뭐 나는 약간 붉은 계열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뽀사시하거나 약간 아련한 느낌 더 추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밝기 늘리면 빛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타버리죠. 이런 것들을 살짝살짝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Screen Space Reflection은 이런 쇠질감들의 반사 정도입니다. 그래서 intensity를 올려주면 다른 부분은 적용이 안 되는데 요런데 메탈릭 부분에 reflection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지금 너무 작아서 잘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돌려보면 일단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을 키워야겠죠. 네, 키워주고 들어가서 보면 네, 요런 데서 생기는 빛의 렌즈 flare도 적용되고 있죠. 자, 다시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 선택하고요. 네, 여기 reflection이 빛이 반사가 되니까 밝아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quality, 이건 그렇게 큰 변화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max roughness, 네, 이런 것들도 지금 텍스처가 적용이 잘 안 된 것 같아서 표가 안 나는데 이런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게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작업한 내용이 이 trigger 박스처럼 이 안에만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난 전체적으로 다 적용시키고 싶다 할 때는 여기 검색에서 Unbound를 칩니다. 그러면 여기 나오죠. Infinity Extend, 전체적으로 확장해라. 그래서 Unbound를 누르면 이제 박스 안에 없어도 이런 효과들이 다 적용이 됩니다. 네, 이쪽 가도 렌즈 flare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반짝반짝거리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효과를 주는 게 바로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이었습니다. 그래서 Atmospheric Fog랑 Exponential Height Fog, Post Process Volume이 이 visual effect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볼륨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Sphere Reflection Capture는 주로 메탈이 많은 부분에 주변 환경을 캡처할 때 이런 데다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주변에 반사값들을 이런 쇠질감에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것들은 간간히 메탈을 좀 강조하고 싶을 때 하나씩 놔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 fog에 관련된 asset들도 한번 만져보도록 하십시오. 이번에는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에서 설정하고자 하는 lighting 분위기를 포토샵에서 수정한 다음 다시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에 적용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아무래도 포토샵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포토샵을 사용할 줄 모르는 분은 일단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방법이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십시오. 자, 인터넷을 열고 수업 카페로 가겠습니다.
여기 lookup table 이미지 다운로드 링크 가서 여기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네, 이렇게 홈페이지에 적용 방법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제 설명이 좀 어렵다거나 부족한 분은 여기서 이 튜토리얼 보면서 따라 하셔도 됩니다. 일단 요거 무채색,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 바탕화면에 저장하겠습니다. 다시 언리얼로 돌아와서 이제 이 작업 중이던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의 스크린샷을 여기 view에 이 아이콘 있죠? 여기 보면 고해상도 스크린샷이라고 있어요. 눌러서 뭐 저장하겠다. 여기 카메라 아이콘 있죠? 딱 찍으면 네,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저장됐다고 나오죠. 폴더가 이렇게 나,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토샵을 실행시키세요. 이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가져오고요. 이제 이 이미지를 편집을 하겠습니다. 여기 레이어에 보면은 이 레이어 선택하고 아래쪽에 이 아이콘 있죠? Adjustment Layer라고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 이렇게 이 레이어로 편집을 할 수 있는 명령들이 나와요. 그리고 요걸로 해줘야지 이 편집 과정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요걸로 해주세요. 일단 뭐 레벨 같은 거, 나는 화면을 좀 더 어둡게 하겠다. 이러면은 ambient occlusion 같은 게 강조된 느낌이겠죠? 됐고, 여기 레벨이라고 저장됐죠? 다시 또 이번에는 나는 색감을 좀 넣고 싶다. 나는 색을 좀 돌려서 빨갛게, 그리고 saturation은 높여서 Lightness는 좀 어둡게 저장했고요. 그리고 난 black and white 아, 했더니 이게 너무 다 날라가 버렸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요거 이 휴지통 누르면 지금 작업 과정은 지워집니다. 또 뭐 할까요? Portafilter? 네, 좀 더 필터링이 좀 되고 있죠. 칼라를 네, 민트색도 괜찮네요. 이걸로 해보죠. 오케이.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뭐 계속 더 해줄 수 있어요. 좀 더 할까요? 채널 믹서 다시 돌아가고 좀 파랑색을 좀 올려주고 싶은데, 네, 저도 이거를 자주 쓰진 않아 가지고 잘 다루진 못합니다. 계속 뻘겋게 되네요. 얘도 지우고 그냥 색깔만 돌리죠. 그라디언트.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 아까 바탕화면에 있던 여기 lookup table 이미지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에 있는 이 작업 내역 있죠? 얘를 그대로 끌고 와서 얘에다 넣어주면은 네, 이 작업 내역이 지금 얘한테 복사가 됐어요. 그리고 이거를 save as 바탕화면에 다른 이름으로 피엔지로 저장할게요. 저장해 주시면 네, 이제 이것들은 없어도 돼요. 다시 언리얼로 돌아와서 우리가 저장한 게 이거죠. 얘를 add, 내 개인 폴더에 끌어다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을 선택해 주시고요. 이건 꺼야죠. 아까 unbound 설명하려고 했던 건 그대로 있는데, 그리고 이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네, 이것들은 다 이제 볼 줄 아니까 이 칼라 그레이딩에서 Misc 이거 요거 쓸 겁니다. 여기서 칼라 그레이딩 이거죠. Lookup table을 쓸 거다. 그리고 이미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예, 이미지가 바뀐 거 보이시죠? 근데 우리가 아까 했던 거하고 좀 달라요. 이미지가 다르게 적용되는데 그건 왜 그러냐? 얘를 더블 클릭하세요. 얘를 더블 클릭하면 네, 이런 lookup table에 대한 에디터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 디테일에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면 예, 여기 level of detail이라고 있어요. 얘를 텍스처 그룹을 월드에서 여기 쭉 내리다 보면은 칼라 lookup table 요걸 딱 선택해주면 네, 적용된 거 보이시죠? 우리가 밖에 나가도 아, unbound 꺼줘야겠죠? 여기서 unbound 다시 쳐서 unbound 꺼주면은 네, 밖에서는 이런 이미지였는데 얘가 네, 이렇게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포토샵에서 필터링해서 저장했던 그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 속의 분위기를 포토샵에서 조절한 이미지처럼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좀 라이트 설정이 어렵거나 좀 극단적으로 분위기를 반, 만들고 싶을 때, 그럴 때 이 포토샵에서 작업해서 가져오면 좋고요. 대신에 좀 포토샵에 대한 이해와 레이어 사용할 때 잘 정리를 하시, 해 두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의 사용법을 알아봤는데, 처음에 얘기했듯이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은 비현실적이거나 연출적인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한테 막 반했어요. 그래서 그 여자네 집 앞에만 가면 막 갑자기 막 화면이 막 환해지고 막 빛이 막 반짝반짝하고 막 칙칙했던 배경이 화사하게 바뀌는 요런 연출들, 아니면은 공포물에서 어떤 장소에만 가면 막 그 안 좋았던 기억이 막 떠오르면서 막 화면이 빨개지고 막 어둡고 칙칙해지고 금방이라도 그 괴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공포스러운 분위기 연출할 때, 이렇게 어느 지역과 연관돼서 일반적이지 않은 설정들을 적용하고 싶을 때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을 사용하면 여러분이 좀 더 재미있는 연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 lookup table까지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포스트 프로세스 볼륨에 대해서 브이알에서 설정할 것들이 좀 있는데 그것까지만 좀 보고 가겠습니다. 편집에 프로젝트 세팅을 열어줍니다. 네, 여기에 중간 부분에 렌더링이라고 있죠? 여기서 디폴트 세팅 여기 있네요. 여기서 이 bloom이라든가 exposure 같은 경우는 갑자기 glow가 생긴다거나 하면 시각적으로 몰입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꺼줍니다. 체크를. 그래서 감마도 고정해주고요. 그리고 모션 blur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로 내려오면 이 브이알 섹션 있죠? 여기서 instance stereo 요걸 켜주셔야지 동시에 양쪽의 시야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 정도 프로젝트 세팅에서 만져주도록 하십시오.